Where are you, baby?
시청자 여러분들, 저는 패션 예술로 활동하고 있는 패션 다크 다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청바지 커스텀을 가지고 와봤는데 안 입는 이제 바지들 중에서 제가 골라가지고 한번 가져왔습니다. 이 바지인데, 이 바지는 이제 청바지 옛날에 입었다가 요새 안 입는 청바지예요. 그래가지고 이걸로 커스텀을 하려고 하는데, 일단 두 가지 청바지를 섞어가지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한번 커스텀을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처음에 이 바지랑 그 다음에 이 바지도 그렇고, 잘라가지고 이 바지랑 그 다음에 여기 레더 청바지인데 이것도 같이 섞을 겁니다. 지금 이것도 잘라가지고 청바지가 되었는데 이거랑 그 다음에 이거, 이것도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이것도 잘라가지고 사용을 했는데, 이것도 비싸게 주고 구입했는데 아쉽게도 이걸로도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오늘 어렵게 섞어가지고 한번 커스텀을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여기 선대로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잘랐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아까 이렇게 그렸는데 여기 대각선으로 한번 위쪽으로, 이쪽으로 한번 밑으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되고, 짜잔, 다 잘랐고 그 다음에 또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쪽으로 해서 짜잔, 잘랐습니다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이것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대각선으로. 자, 잘랐고, 될는지 모르겠네요. 이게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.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랐고 이렇게 잘라봤습니다. 저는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커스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다 잘랐고요. 이제 커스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커스텀을 해보겠습니다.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런 스타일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
네, 저는 제 스타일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짜잔. 손 조심하게 또 꼬매주면 됩니다. 보시면 딱 이런 스타일로 해주면 딱 됩니다, 여러분들. 저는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저는 앞에 뒷주머니를 잘라서 앞에다가 달아줬고요. 그 다음에는 직접 제가 손수 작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꾸며봤는데 굉장히 잘 나와서 너무 좋고, 여기는 일부러 가위로 자른 게 남아 있습니다. 일부러 저는 남겨놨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남겨놨는데 굉장히 또 여러가지 또 섞어가지고 이번에 안 입는 바지를 잘라서 이번에 이렇게 섞어서 한번 커스텀 리폼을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잘 나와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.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멋있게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나쁘지 않고 굉장히 이렇게 좋게 나와서 너무 만족스럽고, 이거 주머니도 달려있고요. 포켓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고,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도 멋진 또 커스텀과 멋진 다양한 옷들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다음 영상에는 더 멋진 모습과 다양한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봐주신 영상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너무 좋다. 너무 잘 만들었죠?